닭가슴살이랑 양파 볶은 거 먹겠습니다. 멀끔하네.
침 뱉기 전에.
현미밥 130g이랑 닭가슴살 150g 먹어야지. 하인즈 케찹이에요.
한약. 교통사고 났어요. 아, 네, 저는 괜찮습니다. 네.
뽀뽀 100% 떨어진
아, 네, 괜찮아요. 안녕하세요. 저 다쳤어요. 저 입원했습니다. 제 구독자 여러분, 병문 한 번만 와주세요. 단팥죽 먹어보겠습니다.
왜 아무도 없어? 씨발 저기 어떤 새끼 누워서 자고 있는데? 개새끼. <laughs> 씨발 뭐. 응, 야 버섯은 맛있는데?
그 어릴 때 먹던 야채과자 맛 나지 않냐?
응. 다 녹아.
야, 근데 그거 얼만지 알아?
얼만데?
8,000원이야?
<laughs> 맛이 있네.